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이렇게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을 때도 뭐 일부 분할 매수 타점을 다 드렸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가 언젠가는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하락 추세가 상당히 장기적으로 나오곤 있긴 하지만 바닥을 찍고 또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상한가 추세를 보여주면서 엄청난 대량 거래량이 발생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개인의 물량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은 조금은 신경 쓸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이 저점에서부터 이 대량 거래량과 장대 양봉을 띄웠다는 것 자체가 결국은 또 다른 세력들의 유입을 이끌 수 있는 그런 추세의 발판을 만들어 놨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수페타시스가 상당히 장기간에 걸쳐서 이 급락세, 하락세를 겪어왔는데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또 대응을 하면은 이 이수페타시스를 통해서 이 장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이전에도 이런 급락 구간 속에서 여러분들께 이수페타시스의 이 분할 매수 타점을 다 드렸던 것처럼 역시나 이수페타시스도 제 이 추천 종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추천 종목들 지금까지 꾸준하게 이 수익률도 올라가 왔고, 이수페타시스 또한 이 저점에서부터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하기 때문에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수페타시스로 이 수익을 내기 위한 올바른 대응법과 관련된 내용들 모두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많은 분들께서 시청해 주시면서 제가 공유해 드렸던 종목 정보에 대해서 이 고맙다는 댓글들을 제 영상에 많이들 남겨주고 계십니다. 자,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 이 수익에 도움될 수 있는 좋은 종목들 잘 발굴해서요. 또 영상으로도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시켜 드리겠고요. 또 이 매수 매도가 정보까지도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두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매수 매도 타점을 통해서 실제로 수익이 났다고 하시면서 이 수익 내역들을 제 메일로 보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자, 현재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요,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가시면서 또 수익 달성할 수 있는 기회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이 매수 매도 타점은요, 문자 또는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또 화면 상단의 번호 010-4458-3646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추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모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 같은 경우는 워낙에 급락세가 컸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의 상승 초기부터 한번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승 초기였던 올해 초부터 한번 보시면요, 반도체 섹터 이 전반적으로 이 주가가 상승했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HBM이라고 하는 AI 반도체의 실적 증가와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국내 반도체 종목들이 모두 다 상승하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상반기 때 탈 때, 자, 이런 눌림목 타점들을 상당히 많이 줬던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이후에는 어김없이 급등 추세가 나와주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장세가 올해 상반기까지는 나타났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자, 그런데 하반기 때부터는요, 이 반도체 업황에 대한 우려도 나왔고요. 그리고 미국 대선과 관련된 내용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들이 나오게 되고, 또 반도체 업황 전반적인 어떤 영향에 의해서 이 하반기는 이 하락 추세를 면치 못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런 식으로 저점을 깨면서까지 내려가는 이런 장세는요, 이수페타시스 단독의 어떤 악재가 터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바로 오늘 말씀드릴 유상증자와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갭하락 추세까지 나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수페타시스가 가지고 있는 HBM 고다층 기판과 관련된 재료들이 과연 이 정도로 주가를 떨어뜨릴 만한 약한 재료인가를 따져봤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는 우리가 저점 매수의 관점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때마침 상한가에 가까운 추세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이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될 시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를 한번 보시면요. 자, 최근에 나왔었던 이런 급락세, 갭하락 장세, 이런 장세에서는 우리가 유상증자와 관련해서 주주들의 반발이 엄청나게 심했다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시면은 뭐 5,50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시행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이수페타시스에서 이 대구시와 맺은 이 MOU라는 이런 호재를 터트리고 난 다음에 직후에 유상증자와 관련된 내용들을 발표를 했다라는 거예요. 모두 다 장 마감 후에 있었던 일이죠. 그리고 이 5,500억 원 규모의 사용 출처를 저희가 조금 보니까 이 5,500억 중에 약 한 3,000억 원 정도는 탄소 나노튜브 제조회사 제이오의 지분 인수와 자금 마련, 시설 자금 마련에 쓰인다라고 알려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상증자 자금 대부분이 2차 전지와 관련된 회사에 자금으로 쓰인다라고 하니까 이제 주주분들이 들고 일어나게 된 것이죠. 지금 현재 PCB 말 그대로 고다층 기판이죠. MLB라고 하는데 고다층 기판과 관련된 사업들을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꾸준하게 잘 해나가고 있는 이수페타시스였는데, 이제 뭐 트럼프의 정책이 조금 안정화가 되고 반도체 업황이 조금 괜찮아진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충분히 다시 한번 더 상승 추세를 탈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이수페타시스인데, 왜 갑자기 이 제이오라는 회사에 돈을 투자를 하느냐. 자, 이것이 조금 문제였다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수페타시스와 이 제이오라는 회사와의 시너지 효과가 완전히 없다라고는 볼 수 없다는 게 이 저의 의견이고요.
이미 제이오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탄소 나노튜브를 양산에 성공한 이 국내 최초의 업체이기도 하고, 뭐 SK온이라든가 삼성 SDI 그리고 중국의 BYD, CATL 등 이 다양한 거대 기업들에다가 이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사업을 통해서 뭐 앞으로 매출이 한 1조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설령 두 회사 간의 시너지를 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쪽으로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수페타시스 입장에서는 금융소득을 낼 수 있는 재무제표상으로 상당히 좋은 어떤 시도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급락 자체를 과연 진짜로 시너지 효과가 없어서 난 것일까라고 의심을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급락 추세 속에서도 여러분들께 분할 매수 타점, 이런 대응 전략들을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락을 하는데 왜 매수 타점을 자꾸 주고 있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셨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공시가 나고 유상증자에 대해서 태클을 걸고 이런 매도량이 그다지 많이 뿜어져 나오지도 않는데 주가는 엄청나게 갭하락을 하고 이런 상황들이 조금 비정상적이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에는 급락 상황, 그리고 바닥을 찍고 지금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려고 이런 상황들 충분히 어떤 세력에 의해서 이 저점 매수를 만들려고 하는 발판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로서 우리가 대응을 해야지 이 주가의 추가 상승과 장기적인 우상향 추세를 통해서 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로서 대응하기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가 올해 하반기 시작과 동시에 반도체 섹터 전반의 하락을 그대로 얻어맞았고, 그리고 지금 또 개별적인 악재 때문에 급락까지 나와서 2만원대까지 이 주가를 찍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추가적인 급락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계속해서 하락 추세 속에서 이 대응 전략 들었던 것처럼 기존의 제 추천 종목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때까지 이 이수페타시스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수를 해 나가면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지 이 관련된 타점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모두 다 이 공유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수페타시스 지금 현재 주가가 조금씩 살아나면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좀 큰 수익을 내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통해서 이수페타시스 매수 매도 타점 저에게 요청하시면 이 관련된 정보들 제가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최근까지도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계속해서 증가시킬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렸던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런 매수 매도 타점들 한번 보시면은 제가 상당히 단순한 정보들만 여러분들께 드린다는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린 정보들은 거의 다 종목명과 매수 혹은 매도해야 되는 가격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수익과 직결되는 정보들은 이 매수 매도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뉴스나 기업 분석 정보 많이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수익을 책임질 수 있는 이런 타점 정보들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필요한 정보들 모두 다 빼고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과 직결되는 이런 핵심 정보만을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이런 핵심 정보들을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죠. 저희가 이전에도 이수페타시스를 말씀드릴 때 상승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락 구간도 마찬가지고 조금 과도하게 빠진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요런 구간들이나 혹은 상승 추세 속에서도 특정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 요런 지지 라인에서 저희가 매수로서 대응을 적시에 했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의 이수페타시스도 지금의 요 구간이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아니다는 결국은 이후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판단이 되겠지만요. 적어도 제가 지금까지 꾸준하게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타점의 기준에서 본다면은 지금도 충분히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요런 핵심 타점 정보들을 대응을 해야 되는 그 시점에 여러분들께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당연히 의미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이수페타시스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이 핵심 타점 정보들을 실시간 정보로서 여러분들께 모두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상당히 주가가 저점에 위치해 있죠. 자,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수페타시스의 장기적인 우상향 추세 속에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자 생각하시는 분들, 자, 모두 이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010-4458-3646번, 010-4458-3646번으로, 자, 이수페타시스의 앞 두 글자 이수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요, 이런 주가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대응하셔서 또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런 핵심 타점 정보들을 제가 또 실시간 정보로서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또 추천드리고 있지만요. 또 종목 설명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죠. 자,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난 다음에 실제 매매를 통해서 수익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또 매수 매도 가격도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는요, 하루 내지 일주일 정도를 보유하면서 수익을 내는 종목 정보입니다. 자, 우측 내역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주가 상승 시기가 도래한 종목을 분할 매수로 주식을 모아가면서 이 수익 금액을 크게 달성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주식 화면을 볼 수 없지만 매일 한두 번씩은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자, 한 달에 3개에서 4개의 종목을 추천드리니까요. 따라오시면 후회하지 않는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요, 하루 안에 매수와 매도를 끝내는 가장 빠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우측 내역을 보시면은 또 오전 중에 빠르게 1회, 2회 매매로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전에 잠시 주식 화면을 볼 수 있으신 분들 전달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따라올 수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이고요. 매일 한 개에서 두 개 종목 정도를 이 추천을 드리니까요. 이 수익 금액은 적더라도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정보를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죠. 주식 화면을 마음대로 볼 수 없으시고 또 다양한 종목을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요, 또 확실한 이 세력 매집주 하나만 꾸준히 모아 가신다면 또 그 어떤 투자도 부럽지 않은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세력 매집주는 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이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을 하고요. 또 기본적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하게 통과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주가에서 모아가기 좋은 이 중장기 투자 성격의 종목이니까요. 이 주식 화면을 자주 보기 어려우신 분들 세력 매집주로 이 대박 수익의 기회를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론 상단에 보이는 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셔서 원하시는 정보를 요청해 주셔도 되겠고요. 또 현재 휴대폰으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 간편하게 문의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하단 제목 아래 이 더보기라고 하는 글자가 있습니다. 자, 이 글자를 클릭하시면 영상 설명이 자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 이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자동으로 이 제 번호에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화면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여기 보이는 010-4458-3646번이 이게 제 번호고요. 자, 여기 문자 입력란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정보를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가장 빠르게 해당 종목 정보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숫자 1이라고 이렇게 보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이 무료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죠. 자, 이렇게 간편하게 이 정보 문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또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를 통해서 이 수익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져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고 할지라도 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이 수익과 직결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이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이 자동으로 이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정보방 같은 경우는요. 자, 이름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전부 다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또 수익 확률이 높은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들이 모두 검증이 되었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가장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확실하게 수익을 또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458-3646번, 010-4458-3646번으로 자, 숫자 1이라고 이렇게 입장 신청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보내신 분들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입장하셔서 수익에 도움되는 정보 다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겠습니다.